40대 대학 동창 송년 모임에서 오랜만에 4명의 친구가 이제 서로 친한 친구들끼리 모여서 작은 모임을 하는데, 이제 그 각자 만나니까 삶에 대한 불만을 <laughs> 털어놓았어요. 먼저 아주 잘 나가는 대기업에 다니는 친구가 말했어요. 야, 요즘 속이 상해서 술을 많이 마셨어. 아마 간에 탈이 날 거야. 그러더니 이번에는 기업을 운영하고 사장 소리를 듣고 아주 잘 나가는 친구가 또 이렇게 말하는 거야. 야, 회사 문을 확 닫아버리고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은 심정이야. 야, 못해 먹겠다. 요새 저 직원들이 말을 안 듣고 말이야. 직원들 또 봉급도 올려달라 그러고 일도 안 하고 돈 봉급 올려달라 그러지. 참 골치 아프다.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는 고등학교 교사를 하는 친구가, 야, 요즘 학생들 애들 가르치는 맛이 안 나. 아, 이놈들 얼마나 말을 안 듣고 공부도 안 하고 엉망으로 노는지 다 때려치우고 싶어. 그랬더니 이번엔 네 번째 의사를 하는 친구가 또 한숨을 쉬며 투덜거렸어요. 야, 내가 그렇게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다 줬더니 아내한테 실망했어. 아무래도 나는 결혼을 잘못한 것 같아. 나는 쎄빠지게 돈 버는데 우리 마누라는 그저 바람을 피는지 나가서 돌아다니고 말이야. 도대체 저걸 못하겠어. 아무래도 결혼 잘못한 것 같아. 이제 몇 년이 지난 다음에 <laughs> 이 네 친구가 다시 만났습니다. 그들 한결같이 비참한 몰골을 하고 있었겠죠. 말대로 되는 거니까. 술을 많이 마신 바로 그 친구, 대기업 친구는 간암 선고를 받았고, 그렇게 말을 매일 그렇게 말했으니까. 그 다음에 그 기업을 하고 사장 소리 듣고 잘 나가던 친구는 결국은 파산을 했어요. 매일 직원들을 불평불만하면서 저 일이 안 된다고 불평불만 속에 사는데 일이 잘 될 리가 있겠습니까? 그리고 이제 그 교사는 항상 불만을 갖고 있다가 학생이 자기한테 좀 덤벼들었다고 해가지고 학생하고 싸운 거예요. 학생을 아주 너무 심하게 구타를 해가지고 결국은 파면당하게 됐어요. 그 다음에 병원을 운영하면서 의사였던 친구는 그렇게 아내를 못 믿어하고 하더니 결국은 이혼했다는 것입니다.
그렇게 사람은 결국은 말대로 되는 겁니다. 말하는 습관에 따라서 이렇게 되기도 하고 저렇게 되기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항상 좋은 마음씨를 갖는 것이 선한 마음을 갖고 설사 잘못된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좋게 받아들여 가지고 잘 해결하도록 감사하는 사람의 마음은 아무리 직원이 잘못하고 한다 하더라도 그 친구들 때문에 내가 이 회사가 잘 운영되고 감사하게 생각해 보십시오. 벌써 눈빛이 다르고 표정이 다르고 태도가 다르고 말하는 방식이 다르고 하는 행동이 다릅니다. 그런 사람이 어떻게 사이가 나빠질 수가 있겠습니까? 모든 것은 다 자기의 생각 습관에서 결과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